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겪은 어처구니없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저는 올해 예순다섯, 평범한 주부입니다. 남편은 삼 년 전에 먼저 하늘나라로 떠났고, 이제는 아들 내외와 함께 살고 있죠. 아니, 살았다고 해야 할까요? 모든 일은 한 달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아들과 며느리가 들뜬 표정으로 돌아왔어요.
엄마, 우리 셋이 일본 온천 여행 가요. 그동안 고생하신 어머님 효도도 하고, 우리도 쉬고, 일본 음식도 맛있잖아요.
처음엔 놀랐어요. 갑작스러운 여행 제안이라니. 하지만 아들의 효심이 기특했습니다. 며느리도 적극적이었어요. 어머니 모시고 가는 여행 정말 좋을 것 같다면서 온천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자고 했죠. 여행 준비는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아들이 인터넷으로 항공권을 예약하고 숙소도 잡았다고 했어요. 저는 여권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해외여행은 남편과 함께 간 신혼여행 이후 거의 서른다섯 해 만이었으니까요. 떠나기 전날 설레는 마음으로 짐을 쌌어요. 아들이 짐은 가볍게 싸라며 도와주었죠. 필요한 건 현지에서 사면 된다고요. 공항에 도착한 우리 셋. 아들이 체크인 카운터에서 티켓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좌석이 떨어져 있다고 하네요. 괜찮아요. 비행시간이 길지 않으니까. 저는 그렇게 말했어요. 비행기에 탑승하고 보니 정말 자리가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제 자리는 맨 뒤쪽, 아들 내외는 앞쪽이었어요. 괜찮다고 생각했죠. 비행시간은 고작 두 시간 반이니까. 일본에 도착해서 입국 심사를 마치고 수화물을 찾는 곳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아들 내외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핸드폰으로 연락해 보려 했지만 국제 로밍이 안 되어 있어 전화가 걸리지 않았어요. 한 시간, 두 시간, 사람들은 모두 빠져나가고 저만 홀로 수화물 벨트 앞에 서 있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공항 직원에게 도움을 청했어요. 영어도 일본어도 서툴러서 힘들었지만 어떻게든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그제서야 알게 되었어요. 아들 내외가 탄 비행기는 제가 탄 비행기와 달랐다는 것을. 저는 도쿄행, 그들은 오사카행이었다고 해요. 그때 느꼈어야 했어요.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요. 공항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다음 날 한국 대사관의 도움으로 겨우 상황 파악이 되었습니다. 아들 내외는 오사카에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귀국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돌아갔더군요. 저를 일본에 버리고 간 거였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어떻게 내 아들이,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아들이 이럴 수가 있을까? 대사관 직원의 도움으로 아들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계획이 바뀌어서요. 곧 제가 탈 귀국 항공권을 보내주겠다고. 하지만 보내온 항공권은 일주일 후 것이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저는 낯선 땅에서 홀로 지내야 했어요. 다행히 대사관에서 도움을 주어 저렴한 호텔을 찾아 머물 수 있었습니다. 그 일주일이 어땠는지 아세요? 처음엔 두려웠어요. 분노도 느꼈고 배신감도 컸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남편 없이 혼자 살면서 항상 아들에게 의지했던 저였는데 갑자기 모든 것을 혼자 해결해야 하는 상황이 되니 오히려 제 자신을 다시 발견하게 되었어요. 처음으로 혼자 식당에 들어가 주문하고 지도를 보며 길을 찾아보고 낯선 이들에게 도움을 청해 보았습니다. 그동안 잊고 있었던 제 자신을, 독립적인 한 인간으로서의 저를 찾았어요. 일주일 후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공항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택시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마음속에 단단한 결심이 생겼습니다. 집에 도착해보니 아들 내외는 없었어요. 아마도 제가 언제 올지 모르니 일부러 피해간 것 같았죠. 그날 바로 열쇠공을 불러 도어락을 교체했습니다. 새 비밀번호는 제가 태어난 날짜. 이제 이 집은 온전히 제 것이 되었어요. 다음 날 아들이 전화로 물었습니다. 비밀번호가 왜 바뀌었냐고. 전 대답했어요. 그건 내가 일본에서 비행기를 갈아탄 이유와 같아. 갑자기 계획이 바뀌었기 때문이라고. 아들은 화를 냈어요. 자기들 짐이 있으니 들어가게 해달라고. 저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너희 짐은 이미 현관 앞에 다 내놓았어. 이제 와서 가족 행세하지 마. 며느리도 전화했어요. 오해가 있었다며 설명할 기회를 달라고. 하지만 저는 더 이상 듣지 않았습니다.
끝났어요. 이제는 제 인생을 살 차례였으니까요. 그들은 며칠 동안 문자와 전화로 연락해 왔지만 제 결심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알게 되었어요. 며느리 친정 어머니가 우리 집에 얹혀 살게 하려던 계획이 있었다는 것을, 절 일본에 버려두고 돌아와서 집을 차지하려 했다는 걸요. 이웃분이 알려주셨죠. 제가 없는 동안 며느리 어머니가 짐을 가지고 왔었다고. 하지만 제가 갑자기 돌아오는 바람에 계획이 틀어졌다네요. 어찌 보면 우습죠. 지금까지 제가 얼마나 순진했는지. 아들이 효도한다고 했을 때 의심도 않고 좋아했던 저를 생각하면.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그 일주일 동안 혼자 지내며 배운 것이 있어요. 나이 들었다고 혼자라고 겁먹을 필요 없다는 것을. 오히려 지금의 저는 더 강해졌습니다. 아들 내외를 용서하지는 않았지만 그들 덕분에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게 되었으니까요. 집은 제 명의였기에 법적으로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남편이 그것만큼은 확실히 해두었거든요. 지금은 작은 요리 교실을 열어 동네 주부들에게 요리를 가르치고 있어요. 젊었을 때 배웠던 솜씨가 이렇게 쓸모가 될 줄이야. 가끔 아들이 찾아옵니다. 문 앞에서 서성이다 가는 모습을 창문으로 봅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문을 열어주지 않아요. 이상하게도 미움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오히려 고마운 마음도 들어요. 이런 일이 없었다면 저는 아직도 아들에게 의지한 채 제 인생을 살지 못했을 테니까요. 어제는 마침내 용기를 내어 혼자 제주도 여행을 예약했습니다. 남편과 함께 가려고 했지만 미뤄뒀던 그 여행을 이제 저는 누구의 어머니가 아닌 한 사람의 여성으로 살아갑니다. 아들 내외가 저를 이국 땅에 버렸던 그날 저는 제 인생을 되찾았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평생 모를 거예요. 저를 버림으로써 오히려 저를 자유롭게 해주었다는 것을 오늘 아침 창가에 앉아 햇살을 느끼며 생각했습니다. 인생은 참 이상하게도 예상치 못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는 것 같아요. 가장 아픈 배신이 가장 큰 선물이 되기도 하니까요. 홀로 일본 거리를 걸으며 제가 느꼈던 그 두려움과 외로움, 그것들이 저를 다시 태어나게 했습니다. 어제는 오랜만에 거울을 바라봤어요. 눈가의 주름은 더 깊어졌지만 그 눈빛은 삼십 년 전 제가 꿈꾸던 그 눈빛이더군요.
아들에게 보내는 마지막 메시지로 짧은 편지만 남겨두었습니다. 엄마가 너를 용서하지 않은 건 아니야. 그저 고마워. 네가 나를 버렸기에 나는 나를 다시 찾았단다. 이제 저는 더 이상 누구의 어머니가 아닌 그저 한 사람의 여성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제 인생의 도어락 비밀번호는 앞으로 오직 제가 알고 제가 결정할 거예요. 인생의 어떤 문도 제 의지로 열고 닫을 수 있다는 걸 예순이 넘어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사연을 들으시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인생에서 가장 큰 상처를 받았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어쩌면 새로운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견디는 아픔이 있다면 그것이 의무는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처럼 늦게 깨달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도어락 비밀번호를 바꾸는 용기, 그것은 결국 자신을 사랑하는 첫 걸음일 테니까요. 저는 이제 또 다른 여행을 떠나려 합니다. 이번엔 혼자가 아닌 제 자신과 함께요. 여러분도 언젠가 자신만의 여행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